네, 오늘은 삼월 육일 목요일입니다. 호소력 있는 확신이라는 제목입니다. 호소력 있는 확신. 말씀은 요한일서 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참으로 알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참으로 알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신약성경 전체는 호소력 있는 확신을 줍니다. 예루살렘에서 네, 복음을 전, 선포할 때 베드로는 적극적으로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에 보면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그러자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 마음의 찔림을 받았죠. 그리고 어찌할꼬 어찌할꼬 했을 때 회개하고 침례를 받으라. 그리고 죄 사함을 받고 예, 성령을 받으라. 예, 이렇게 어, 사도 베드로가 말씀하셨죠. 나중에 이방인들의 그 회심에 대한 어, 그 소식을 전하면서 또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셔서, 네, 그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을 주셔서 그들을 인정해 주셨다. 예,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은 음, 사람들도 그들의 영적인 기업에 대한 계약금, 보증금을 받고 성령으로 인침을 받았습니다. 조심스러운 망설임과 얼마나 대조가 됩니까? 네, 이 말씀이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에 나와 있죠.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 예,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이스라엘이나 정말 차별 없이 어, 누구에게나 바로 그 성령을 어, 선물로 주셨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그 구원의 날까지 예, 그 인치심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고린도 사람들에게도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그 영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선물들을 우리로 하여금 깨달아 알게 하려는 어, 것입니다. 아멘.
영혼구원에 대해 추측하게 만드는 모든 교리는 신약 성경과 완전히 일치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아테네의 회의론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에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계를 정의로 심판하실 날을 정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정하신 사람을 내세워서 심판하실 터인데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확신을 주셨습니다. 네, 그 개역개정에서는 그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그 증거를 주셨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 예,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죠. 우리가 이 똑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고 그분을 예, 주로 우리가 시인해서 거듭나게 되었죠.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의 부주의로 말미암아 당신의 구원이 혹시 사라질 것처럼 구원을 지킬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영혼을 지켜주십니다. 당신의 구원을 의심하기를 바라는 유일한 자는 바로 그의 악한 손에서 당신을 잃어버리고 구경, 구경하며 서 있는 사탄뿐입니다. 거듭나기 전에는 우리가 마귀가 우리의 그 영적 아비였죠. 예, 마귀의 자녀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하신 일, 그것을 믿고 주님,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면서 우리가 거듭나게 되었죠. 예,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소속이 바뀌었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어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시죠. 그런데 그 구원을 의심하기를 바라는 것, 그거 누구입니까? 바로 사단입니다. 왜? 자기의 손에서 우리를 잃어버렸기 때문이죠. 우리는 흑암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진 바 되었습니다. 아멘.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하면 요한이 쓴 서신서들을 읽어보십시오. 한 짧은 편지에서 요한은 일반적으로 알다라고 번역되는 그리스어 동사를 무려 사십이 번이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한 짧은 편지는 요한 일서를 말하는 것 같아요. 요한 일서에 보면 기노스코라는 그 알다라는 그 헬라어가 무려 사십이 번이나 사용되었습니다. 어떻게 아는 것입니까? 인격적으로, 경험적으로 아주 친밀히 아는 것, 예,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삼 절, 사 장 십삼 절, 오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참으로 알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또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그 참되신 분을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이해력을 주신 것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그 참되신 분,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이분이 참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바로 영생이십니다. 아멘. 그분을 우리가 아는 것, 예. 그, 아, 어떻게 알아요? 인격적으로, 지식적으로 알고, 인격적으로 알고, 경험으로 알고, 아주 친밀히 알고, 육체를 통하여서 아는 것. 아담과 하와가 하나 되어서, 예, 서로 동침했다. 이게 이제 야다라는 히브리어잖아요. 그 야다의 히브리어, 그 역어, 그 히브리어의 역어가 바로 기노스코입니다. 그렇게 서로 하나 되어서 아는 것, 예, 바로 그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증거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지식적으로 모든 것을 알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은 당신의 지성이나 추상적인 신학적인 개념의 분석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이렇게 말할 수 있어서 기뻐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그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였다. 하늘과 땅의 주님이신 아버지, 이 일을 지혜 있고 똑똑한 사람들에게는 감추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드러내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당신에게 음, 이런 것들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아멘. 어린 아이처럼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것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예, 그런 마음, 예, 그 마음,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예, 그 하나님의 그 지혜를 나타내셨다. 예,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그 구원의 복음을 우리가 들었죠. 예, 그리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거듭났고 성령으로 우리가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음, 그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십니다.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속량을 받게 되었고, 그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삶, 예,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예, 선전하는 삶, 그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우리의 그 구원에 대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의 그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다. 그러면 그 자녀를 책임지지 않고 그 자녀를 버릴 자가 누가 있겠어요? 인간적인 부모는 자기 자식을 잃을, 잃어버릴, 잊어버릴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결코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고 또 예수님께서 그 부활의 첫 열매로 예, 첫 열, 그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우리의 죽은 영이 살아날 것을 믿고 또 우리 그 마지막 날에 우리가 이 죽을 몸을 벗고 그 예수님의 몸처럼 부활의 몸을 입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 확신 가운데 우리가 한 발 한 발 걸으면서 어떻게 해요? 주님을 닮아가는 삶, 예, 우리의 혼을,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서 주님을 닮아가는 삶. 그래서 우리의 그냥 영만 거듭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면에 있어서 영혼, 몸에 있어서 정말 그 가장 완벽한 그런 모습으로, 온전한 모습으로 예, 주님을 보게 되는 것, 예, 그것이 바로 예, 우리 구원의 완성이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구원의 날까지 우리가 인치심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인치심을 받았다라는, 어, 너는 내 거야 도장이 꽝 찍힌 거죠. 그 확신 가운데 걷습니다. 아멘. 나의 하늘의 기업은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 보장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정말 하나님께서 차별하지 아니하시고 예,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예, 우리를 인쳐 주신 것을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 세상의 빛들로 나타내며 또 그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그 아들의 삶, 그 삶을 이 땅 가운데서 살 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영혼들을 주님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는 이 일에 우리가 쓰임받게 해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어, 정말 나의 행위에 의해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고 그것을 성령으로 인쳐주셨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구원의 확신 가운데 어, 날마다 걸으며 또 우리가 어, 우리의 혼을 변화시킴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혼이 영에 있는 그 아름다움과 똑같이 점점 점점 일치되는 삶, 그래서 그 혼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 그 삶을 살게 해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는 그 구원에 있어서 흔들리지 않고 확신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걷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구원의 기쁨을 우리가 누릴 것이고 그 기쁨을 통하여서 구원의 우물들에서 그 물을 길어서 우리가 마실 뿐만 아니라 많은 자들에게 그 생수를 마시게 하는 삶, 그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